장필구 기자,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에서 세월호 침몰의 원인에 대해 파헤쳤다. 9일 JTBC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 이하 스포트라이트 에서는 2개의 결론, 세월호 진실은 편이 방송됐다. 지난 2014년 4월 15일 저녁 9시께 476명이 승객을 태운 6,000톤급의 대형 여객선이 출항했다. 복원성 기준 9개 중 6개 미달, 화물 고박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수밀문까지 열어두고 무리하게 떠난 세월호는 다음 날 오전 8시 26분 맹골수도로 진입하던 배는 순식간에 우현으로 돌며 26초간 급변침을 일으키다 결국 침몰했다. 그로부터 4년이 지났지만 이 비참하고 끔찍했던 사건을 잊은 사람은 없다. 스포트라이트 제작진은 사고 후 1486일 만에 세워진 세월호 그 현장을 탐사 프로그램 사상 처음으로 내부를 세세하게 공개했다. 이규연 JTBC 탐사기획국장은 정성옥 4.16 가족협의회 선체인양분 과장, 정동헌 전 조선해양공학과 교수와 함께 세월호 선체에 올랐다. 객실 어딘가에 다다르자 정성옥 분과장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 공간이 희생 학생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던 곳으로 추정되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정성옥 분과장은 힘들다. 여기만 올라오면 이곳이 가만 앉아있으라 해서 선생님이 모여있으라고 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다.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문이 한참 멀다. 고 말했다. 조타실 바로 뒤 선장 방으로 추정되는 공간의 벽에는 안전계획이라는 도면이 붙어있는 흔적을 발견할 수 있어 여러 의미로 눈길을 끌었다. JTBC 정통 탐사기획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는 매주 목요일 밤 9시 30분에 방송된다.